이 모든 말씀 그냥 봐도 이해가 되는 말씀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말씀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4절에 물건을 사는 자가 좋지 않다, 좋지 않다 하다가 물건을 산 다음에는 자랑하죠. 왜 물건을 살 때 좋지 않다? 깎으려고. <laughs> 깎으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횡재했어, 횡재했어. 이렇게 이게 인간의 모습인데, 오늘 이 아침에는 특별히 12절 말씀을 집중적으로 좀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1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라. 예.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셨다. 사실 이 듣는 귀, 보는 눈, 다 들을 수 있는 귀도 있고 또 볼 수 있는 눈도 있지만, 우리가 태어날 때 귀가 이상이 있거나 또 눈이 이상이 있는 경우 굉장히 절망을 하죠. 그러나 이제 태어날 때 대부분 정상으로 태어났는데, 이게 적어도 듣고 보는 이 물리적 기능에 관한 한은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이야기해서 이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만들고 귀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보게 하기 위해서 눈을 만들고 듣게 하기 위해서 귀를 만드는데, 자, 우리 하나님은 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람처럼. 사람처럼 하나님의 눈이 있나요? 없나요? 목사님, 무슨 무식한 질문을 왜 하세요? 성경에 하나님이 귀로 듣는다고 그랬고 눈으로 보신다고 그랬는데, 그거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부모가 아주 어린아이에게 아이들 수준에서 말하듯이 말한 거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하나님은 육체를 가지고 계시지 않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똑같은 눈, 똑같은 귀는 없어요. 물리적인 눈, 물리적인 귀는 없어요. 다만 그거 눈도 없고 귀가 없어도 우리의 눈을 만들고 귀를 만드셨기 때문에 보는 기능이 완벽하시고 듣는 기능이 완벽하셔요. 네, 완벽하셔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했을 때 귀와 눈이 어땠습니까? 문제가 없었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대로 보고 들려주시는 대로 정확하게 듣죠.
그러나 그게 영원히 고정된 형태로, 그러니까 완벽하게 듣고 완벽하게 보는 그 상태로 영원히 확정되지는 않았어요. 만약 그렇게 확정됐다면 아담이 타락할 이유가 없겠죠. 왜냐하면 하와에게 뱀의 소리가 들려왔을 때, 뱀의 소리가 들려왔을 때 이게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말씀하고 대립이 된다는 것을 확인을 했으면 선악과를 뱀이 다가오기 전에 봤을 때하고 뱀이 다가와서 말한 다음에 봤을 때 달라질 이유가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결국 잘못 들음으로 잘못 보게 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뭐라고요? 잘못 들음으로 잘못 보게 됩니다. 모든 출발이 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인간이 근본적으로 잘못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들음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 하나님이 하시는 일, 이걸 잘못 보게 돼요. 거기서 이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인간은 타락으로 말미암아 듣지 못하는 귀, 듣지 않는 귀, 보지 못하는 귀, 눈, 보지 못하는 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 아무리 보라고 해도 못 보고 들으라고 해도 못 듣죠. 사실 그 잠언에도 말씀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미 이사야를 공부하면서 봤던 그런 내용 중에 이사야 42장 18절 20절에 너희 못 듣는 자들아 들으라, 너희 맹인들아 밝히 보라. 맹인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내가 보내는 내 사자같이 못 듣는 자겠느냐? 누가 내게 충성된 자같이 맹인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맹인이겠느냐? 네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예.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청각장애, 시각장애. 하나님의 증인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말씀을 하셨다면 열방은 말할 것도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 귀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사람이 똑같이 그렇잖아요. 우리가 한국 사람, 한국 땅에서 태어나서는 한국어라는 언어 환경에 이제 제한돼서 우리의 기능이 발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태어났을 때 전 세계의 모든 언어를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이게 딱 한 언어만 알아듣고 한 언어만 말하는 능력으로 이게 딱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다른 외국어가 들려도 다 잡소리로 들리고 노이즈로, 시끄러운 소리로 들리죠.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은 외국에 가서 선교사로 나가도요, 선교사로 나가도 꼭 예배 드릴 때 한국말로 예배 드려야 돼요. 찬양도 한국말로 찬양해야 되고요. 기도도 한국말로 해야 은혜가 돼요. 왜? 원래 그렇게 모든 게 형성됐기 때문에. 그러면 인간의 언어도 한 언어를 배워서 그게 모국어가 돼버리면 그게 가장 자연스럽게 되는데, 하나님의 언어는 모든 언어의 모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들려오질 않거든요. 인간의 언어를 알아듣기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하고 훈련을 해야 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기 위해서 듣기 훈련, 듣기 훈련, 듣기 훈련. 영어 시험에 반드시 있는 게 뭡니까? 듣기죠, 듣기. 그래서 뭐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만은 영어 시험 중에 이제 듣기 시간이 있죠. 그래서 그 듣기 시험할 때는 뭐 비행기도 안 뜨는 세계의 독특한 나라, 대한민국. 그렇다고 영어 잘하는 것도 아닌데. <laughs> 참 그렇습니다. 이 듣기. 왜? 훈련이, 왜냐하면 제대로 들려야 입이 열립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들려야 입이 열려요. 예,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열려야 이제 기도의 입이 열립니다. 또 하나님의 말을 내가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말씀을 들은 대로 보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자, 인간이 제대로 듣고 볼 수 있었어요. 근데 타락으로 말미암아 그걸 상실했어요. 구원이 뭡니까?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보게 하게 하는 거죠. 우리의 영적인 도덕적 청각과 시각을 회복시켜 주는 것이 구원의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구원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구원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구원이 시작되면 시각이 회복되고 청각이 회복되는 건데, 청각과 시각이 예수 믿을 수 있도록 회복되는데, 예수 믿으면서부터 이게 회복이 시작이 된 것이지 완성된 건 아닙니다. 마치 태어날 때 눈은 가지고 나오지만 이 아이가 보는 순간, 아, 나를 낳아준 엄마, 이거 병원에서 낳았구나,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요. 몇 개월 지나면서 정상적 시력이 지나서 뭐 상당 기간 지나서 바로 2.0이 되는 겁니다. 정상 시력이 될 경우에. 그 다음에 그것도 보는 훈련을 통해서, 보는 반복적 보는 훈련을 통해서, 또 계속 듣는 훈련을 통해서 아, 저분이 엄마고 저분이 누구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물리적인 세계에 있어서도 그런데 영적인 세계에서는 얼마나 이런 원리가 적용될까, 이것을 그대로 생각을 해야지 이걸 무시하고 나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치유 사역에 자, 어떤 종류의 병자가 많이 치유가 됐습니까? 물론 제일 많이 치유된 사람이 귀신 들린 사람. 그 치유라는 단어를, 귀신 들린 거는 귀신에게서 건져내는 거기 때문에 치유가 아닙니다. 우리도 원칙적으로는 다 사탄 나라에서 건짐받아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됩니다. 사탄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식, 진노의 자식에서 사랑받는 자식이 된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시지요? 예? 우리 사탄 나라에서 건짐받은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듣는 훈련, 또 듣는 훈련, 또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훈련, 이게 되는데, 두 번째 많이 일어난 기적이요, 사람들의 눈을 떠준 기적입니다. 단일 기적 중에 눈뜨게 한 기적이 제일 많아요. 눈뜨게 한 기적이 제일 많아요. 예수님의 그 기적, 죽은 자들이 살아나며 못 보는 맹인이 보며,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사건이 요한복음 9장이죠. 요한복음 9장에 태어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나가지고 또 이 부모가 가난해가지고 거린이죠. BBB의 B, 3B입니다. 3B. Born blind beggar. Born blind beggar. 예. 그 자전거 부품 회사 중에 BBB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BB, BBB, B가 세 개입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laughs> 태어날 때 그야말로 born blind beggar와 같은, 예수님이 눈을 띄어주잖아요. 그러니까 보기 시작하죠. 근데 계속 보면서 보기 시작하니까 말하죠. 또 계속 나갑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길을 열어주는 게 나옵니다. 이게 다 연결됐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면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들 어찌하여 눈이 있는데 보지 못하냐, 귀가 있는데 듣지를 못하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잠언에서 강조하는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된다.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된다. 들을 수 있는 귀, 들을 수 있는 귀, 책망을 들을 수 있는, 책망을 듣고 받아들이는, 책망을 듣고 받아들이는. 하나님 말씀에는 과민 반응이 없습니다. 사람의 말에는 과민 반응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면 굉장히 신경질적으로 반응하는데 하나님 말씀에는 거룩한 좋은 반응이 많지는 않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권세가 일어났습니다. 날마다 기적이 그들을 둘러쌉니다. 애굽에서 나온 백성들이죠. 그러나 그들에게 눈이 없었습니다. 귀가 없었습니다. 깨달음이 없죠. 신명기 29장 3절 4절에 곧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물리적으로 본 거죠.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잠언 25장 12절에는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라고 그랬습니다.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들을 줄 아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그러니까 듣지 못하는 귀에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 시편 94편 8절 9절을 한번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편 94편 8절 9절입니다. 시편 94편 8절 9절입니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길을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예. 하나님 귀를 만드셨기 때문에 듣고요, 눈을 만드셨기 때문에 봅니다. 근데 제대로 못 듣는다. 그러니까 구원의 역사는 듣게 하고 보게 하는 역사입니다.
구원의 진행은 듣는 것이 심화되고 보는 것이 심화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구원이 완성되면 듣는 것이 절정에 도달하고 보는 것이 절정에 도달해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우리 주님이 재림하셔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때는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 가졌던 듣는 귀, 보는 눈보다 더 좋은 귀와 더 좋은 눈을 가지게 됩니다. 아담이 가졌던 것은 이룰 수 있는 귀, 이룰 수 있는 눈이었지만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면 더 이상 그 단계로 내려가지는 않습니다. 사실 아담에게 미안한 얘기지만 지금 현재 예수 믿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귀와 눈이요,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 가졌던 귀와 눈보다 더 좋습니다. 여러분 안 믿으시죠? 저는 믿습니다. 왜 얘기하면 이게 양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질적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양적으로 얘기하면 아담이 훨씬 많죠, 분량이. 그러나 질적으로 얘기하는 게 왜냐하면 아담은 그 귀와 눈을 상실할 수 있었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혜택을 받기 때문에 더 이상 사탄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습니다. 더 이상 세상을 보고 세상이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그러지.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아담이 타락의 길로 간 것처럼 우리는 타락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납니다. 쓰러져도 다시 앉습니다. 앉았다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예, 이게 우리예요. 그래서 너무나 주눅 들면 안 되는 줄 압니다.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려고 결국 우리를 귀수술 하신 것이죠. 그걸 가르쳐서 귀의 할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구절 한 군데만 좀 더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6장 10절입니다. 예레미야 6장 10절. 예레미야 6장 10절. 예레미야 6장 10절. 우리 찾으셨으면 좀 읽겠습니다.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자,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뭐라고 해요? 욕으로 여기고 즐겨 듣지 않는다. 그럼 여호와의 말씀을 즐겨 듣지 않고 욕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귀가 할례 받지 못한 사람.
눈과 귀의 할례를 신약으로 얘기하면 중생입니다. 중생. 그래서 그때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눈과 귀가 열려서 예수 믿기 때문에 보는 훈련을 해야 되고 듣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계속 하나님 말씀을, 왜? 하나님 말씀 듣는 훈련이 제대로 되면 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든 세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잘 들려오도록, 깨달아지도록 거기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면 보이기 시작해요. 돌아가는 게 보여요. 나무도 보이고 풀도 보이고 이 모든 것이 다 보여요. 제가 며칠 전에 책을 하나 읽었는데요. 참 하나님이 만든 세계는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지구가 사실 이 지구 표면으로부터 10km 밑에까지 생물들이 산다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들이, 어마어마한 생물들이. 땅의 표면에도 요 얼마 평수 안 되는 요 거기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미생물들이 사는데, 그 미생물들이 없으면 땅이 기능을 못 한답니다. 하나님이 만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하는 가운데 듣는 귀가 복된 귀입니다. 복을 더 많이 체험하고 복을 더 많이 그리려면 계속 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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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고, 고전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하루 종일 고전음악을 들어도 지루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그렇습니다. 아니, 고전음악 하나님 말씀에 비교가 됩니까? 비교가 됩니다. 저도 고전음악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하고 비교는 안 해요. 그 말씀을 알아듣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힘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눈을 밝혀주고 내 마음을 지혜롭게 하고 나에게 기쁨을 주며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이것, 하나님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살아가는 최고로 복된 우리 성도들, 최고로 복된 교회 성도들로 나아갈 수 있는, 말씀으로 승부하는 말씀 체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말씀 체제를 위해서 말씀을 가장 잘 알아듣고 말씀의 길로 가는 은혜가 우리 온 가정의 성도들에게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